안녕하세요. Health talk88입니다. 오늘은 두뇌를 맑게 하고 집중력을 높이는 간단한 걷기 습관을 소개해드립니다. 생각이 또렷해지는 걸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우리의 두뇌는 걷기만 해도 활발히 깨어납니다. 특히 리듬감 있는 걷기는 뇌의 신경 전달을 활성화시키고 생각의 흐름을 맑게 만들어줍니다. 첫 번째, 같은 시간에 걷기. 매일 같은 시간에 걸으면 두뇌는 규칙적인 자극을 인식하고 집중력과 기억력에 도움을 줍니다. 특히 아침 햇살은 뇌의 활력을 더해줘요. 두 번째, 걷는 동안 생각 비우기. 걷는 동안 스마트폰은 잠시 내려놓고 자연의 소리, 바람, 새소리를 느껴보세요. 두뇌의 피로가 확 풀리고 머리가 맑아집니다. 세 번째, 팔과 시선도 함께 움직이기. 걷는 동안 팔을 자연스럽게 흔들고 10m 앞을 바라보면 균형 감각이 살아나고 뇌의 여러 부위가 동시에 활성화됩니다. 걷기 하나만으로도 우리 두뇌는 더 맑아지고 젊어질 수 있습니다. 지금 당장 한 걸음부터 시작해보세요. 지금까지 Health talk88이었습니다. 건강한 두뇌, 꾸준한 걷기에서 시작됩니다.